2024년 증시가 한창 뜨겁게 달아오른 가운데 투자계의 전설 워렌 버핏이 그의 대표 보유 종목인 애플 주식을 대규모로 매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버핏은 2024년 1분기에 애플 주식 약 1억 1,500만 주를 팔았고 2분기에는 추가로 3억 9천만 주를 매도했으며 3분기에는 또다시 1억 주를 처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버크셔 해서웨이가 보유한 애플 지분의 약 70%를 팔아치웠으며 그 매도 금액은 무려 1,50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또한 금융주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포함한 다른 주식도 상당량 매도하였는데요. 하지만 SEC에 제출된 자료를 보면 버핏은 이 과정에서 새로운 두 가지 주식을 매입했고 기존에 보유 중이던 세 가지 주식의 비중도 늘렸습니다. 그럼에도 애플은 여전히 버핏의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현재 애플 보유 가치는 약 700억 달러로 그의 전체 포트폴리오의 약 25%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워렌 버핏은 왜 애플을 대규모로 매도했을까요? 단순히 차익 실현을 노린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투자 전략이 숨어 있는 걸까요? 오늘은 워렌 버핏이 애플 주식을 매도한 이유에 대한 분석과 그가 새롭게 매입한 5가지 주식에 대한 제 생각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투자계의 큰 손이 움직일 때 우리도 그의 행동을 살펴보며 시장을 냉철하게 돌아보고 또 스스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유는 애플 주식이 이미 상당히 올랐기 때문입니다. 애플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기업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몇 년간 사상 최고치를 지속적으로 갱신하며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비싼 시가총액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가치는 무려 3.7조 달러에 달하죠. 솔직히 말해서 저 역시 애플 주식을 보유하고 있고 애플의 사업 모델이 얼마나 견고하고 수익성이 높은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다른 빅테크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애플은 마이크로소프트보다 약 5천억 달러 더 높은 가치로 거래되고 있고 구글이나 아마존보다도 1조 달러 이상 비싸게 평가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런 역사적인 고점에서 수익을 실현하려는 투자자로서의 버핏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여담이지만 만약 지금의 가격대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면 저는 애플보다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을 조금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애플도 훌륭하지만 가성비 측면에서 다른 세 종목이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현재 미국 증시가 과열되었다는 판단입니다.
현재 미국 증시의 PER은 20에서 30으로 이는 향후 몇십 년치의 실적을 미리 반영한 상태입니다. 이런 고평가된 시장 상황에서 워렌 버핏이 조정을 대비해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 사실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버핏은 버크셔 연례 모임에서 현재의 시장 상황에서는 큰 비중의 현금 보유 전략도 매력적이다는 발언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현재 시황에서 신중함을 유지하는 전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최근 두 분기 동안 현금을 약 17% 늘렸고 현재 3,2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70조 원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조정이 발생할 경우 언제든지 기업을 인수하거나 적절한 가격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확보하기 위한 준비로 보입니다. 버핏 인생의 마지막 베팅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니까요. 세 번째 이유는 후계자 준비입니다. 최근 워런 버핏의 오랜 파트너였던 찰리 멍거 부회장이 별세하면서 버핏은 후계 구도를 더욱 신중하게 고려하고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후계자로는 그레그 아벨, 아지트 자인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그레그 아벨은 캐나다 출신의 에너지 전문 경영인으로 현재 비보험 부문 부회장을 맡고 있으며 아지트 자인은 인도 출신으로 보험 부문 부회장으로서 버크셔의 보험 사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영권 이양 시에는 포트폴리오를 정리하여 후임자에게 넘기는 것이 관례입니다. 버핏이 최근 애플 주식을 비롯한 주요 자산을 매도하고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것은 이러한 승계 작업의 일환으로 볼 수 있으며 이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후계자들에게 안정적인 기반과 출발점을 제공하려는 버핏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후계자들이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하고 기업 인수나 전략적 투자를 통해 회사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한편 매도 종목에 금융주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포함된 것을 두고 중국 부동산 버블이 터질 시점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썰이 나오는 등 버핏의 매도 행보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위의 세 가지 이유 역시 저의 추측인데요. 결국 버핏이 직접 속내를 밝히지 않는 한 그의 매도 이유를 정확히 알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이런 의견이 분분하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결정 하나하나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다시금 실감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자유롭게 댓글로 생각과 의견을 나눠주시면 함께 더 풍부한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핏이 새롭게 매입한 주식들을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제출된 최신 보고서를 바탕으로 정리해봤습니다. 5가지 종목을 함께 살펴보면서 여러분만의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주식은 버크셔 포트폴리오에 새로 편입된 종목으로 최근 큰 주목을 받았던 도미노 피자입니다. 버핏은 지난 분기에 이 주식을 약 5억 5천만 달러어치 매수하였는데요. 도미노는 피자 업계의 거대 기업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패스트푸드 리테일 주식에는 신중한 편입니다. 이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이고 경쟁도 치열하기 때문에 성장의 한계가 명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도미노 브랜드에 대한 개인적인 경험은 긍정적입니다. 피자헛이나 파파존스보다 맛이 더 낫다고 생각하고 할인 프로모션도 자주 진행해서 가족들과 피자를 먹을 땐 주로 도미노를 선택하곤 합니다. 이런 점은 저뿐만 아니라 미국 소비자들도 공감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도미노는 현재 미국에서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전 세계 90개 이상의 시장에 진출해 있습니다. 또한 향후 몇 년간 5,000개의 신규 매장을 추가로 오픈할 계획으로 이를 통해 경쟁사들보다 높은 성장률을 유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미노의 전반적인 성장률은 현재의 높은 주가 가치에 비해 부족해 보이는 점이 있습니다. 이 주식은 고점에서 약 25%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수익 비율 PER과 주가 수익 성장 비율 PEG 기준으로 섹터 평균보다 여전히 30에서 50% 비싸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연평균 중간 정도의 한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하는 사업으로는 이 정도의 valuation을 정당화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또한 배당 수익률은 1.5%에도 미치지 않는 낮은 수준인데 이 부분도 아쉬운 점 중 하나입니다. 물론 도미노의 배당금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버핏이 도미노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러한 배당 성장성과 시장 리더로서의 안정성을 높게 평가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도미노는 경쟁사들보다 우수한 시장 점유율과 글로벌 확장성을 보유에도 불구하고 valuation 측면에서는 신중히 접근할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주식 역시 버크셔 포트폴리오에 새롭게 추가된 주식입니다. 바로 풀코포레이션입니다. 버핏은 이 주식을 약 1억 5천만 달러어치 매수하였는데요. 이 회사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매 수영장 용품 및 서비스 회사입니다. 단순히 수영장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설치, 유지보수, 수리까지 담당하며 수영장 소유자들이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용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흥미진진한 사업은 아니지만 이처럼 틈새 시장에서 시장 리더로 자리 잡는 것이 풀코포레이션에 큰 성공을 안겨주었습니다. 다만 시장 지배적인 위치에 있는 만큼 거시경제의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팬데믹 초기에는 외출이 제한되면서 수요가 급증했지만 그 이후 높은 인플레이션과 금리 상승의 여파로 매출이 감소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평가와 배당 측면 모두에서 매력이 부족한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이 주식은 고점에서 약 40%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 주가 수익 비율 PER이 여전히 섹터 평균보다 60에서 80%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배당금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지만 주가 하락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은 1.4% 정도에 불과해 인플레이션을 따라잡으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주식은 저평가된 가치보다는 고평가된 리스크가 더 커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코포레이션은 틈새 시장에서의 확고한 리더십과 내수 시장 활성화에 대한 믿음을 바탕으로 버핏의 포트폴리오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종목은 베리사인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최근 이 주식을 추가로 14만 3,424주 매수하여 총 보유 지분을 13.7%로 늘렸습니다. 이 기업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사업 방식인데요. 베리사인은 1995년에 설립된 이후 .com, .net, .edu 등 최상위 도메인의 등록과 관리를 담당하는 세계 최대의 domain name 등록 서비스 제공업체입니다. 또한 13개의 글로벌 인터넷 루트 서버 중 2개를 운영하며 인터넷 인프라의 안정성과 보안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독점적 지위 덕분에 베리사인은 도메인 등록 및 갱신을 통해 정기적인 수익을 창출하며 안정적인 구독 기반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최근 베리사인의 주가는 약 20% 하락하여 현재 5년 평균 및 섹터 중간값보다 저렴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또한 갭 기준 PER 측면에서도 매력적인 상황입니다.
재무 상태를 살펴보면 베리사인은 한 자릿수 중반의 꾸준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러한 안정적인 수익 구조는 장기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버핏이 베리사인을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이유는 이러한 독점적 지위와 안정적인 수익 모델에 대한 신뢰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새로운 도메인이 생겨나고 있고 배당금 지급이 없다는 것이 아쉬우며 이미 성숙한 도메인 등록 산업의 특성상 성장률이나 성장 잠재력이 제한적일 수 있으므로 투자 시 이러한 점을 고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네 번째 매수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시리우스 XM입니다. 버핏은 이 주식을 1200만 주 추가 매수하며 총 보유 지분을 28억 달러 이상으로 늘렸고 포트폴리오에서 1% 조금 넘는 비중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식이 주목받는 이유가 다소 씁쓸합니다. 바로 주가가 최고점 대비 약 70%나 하락했기 때문이죠. 덕분에 현재 주가는 아주 저렴한 수준에 머물러 있고 배당 수익률은 5%에 육박하며 투자 매력도를 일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시리우스 XM은 위성 라디오 시장의 거의 유일한 강자로 2008년 시리우스 XM 라디오의 합병 이후 판도라를 인수하며 미디어 업계에서 주목받던 기업입니다. 한때 프리미엄 라디오 서비스를 내세워 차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두각을 나타냈죠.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현재 시장은 스포티파이, 애플 뮤직, 유튜브 뮤직 같은 거대 브랜드들이 이끄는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로 대거 이동했습니다. 대기업들이 막대한 자본을 무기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당연히 시리우스는 경쟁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스포티파이는 2억 5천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반면 시리우스 XM은 판도라를 포함해도 4천만 명에 그칩니다. 게다가 판도라의 구독자 수는 감소세를 보이고 있고 매출과 수익성 모두 정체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재무 상태 역시 부진한 상황인데요. 최근 3년간 매출이 소폭 감소했으며 수익성도 거의 정체된 상태입니다. 최근 분기에는 구조조정으로 인해 자유현금 흐름이 전년 대비 80% 이상 급감하며 어려움을 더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버핏이 시리우스를 추가 매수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북미 위성 라디오 시장에서의 독점적 위치와 여전히 4%를 넘는 배당 수익률이 긍정적 요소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최근 자유현금 흐름이 급감한 점은 우려를 낳지만 버핏은 단기적인 재무지표보다는 장기적인 사업 안정성과 틈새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더 높게 평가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투자 선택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다섯 번째 종목은 워런 버핏의 포트폴리오에서 자주 언급되는 옥시덴탈 페트롤리엄입니다. 버핏은 이 주식을 추가로 매수해 보유 지분을 120억 달러 이상으로 늘렸으며 이는 그의 포트폴리오에서 약 4.5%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2019년 옥시덴탈이 경쟁사인 아나다코를 인수하려던 시점이었죠. 당시 자금이 부족했던 옥시덴탈의 대표 비키 홀럽은 버크셔의 도움을 요청했고 버핏은 100억 달러를 투자하며 연 8% 고정 배당금을 받는 우선주를 확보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반 주주들이 배당금 삭감을 겪을 때도 버핏은 막대한 배당금을 꾸준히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거래는 버핏의 독특한 협상 방식과 장기적인 안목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받습니다. 특히 옥시덴탈에 필요한 자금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안정적인 배당 조건을 확보한 점은 그의 투자 전략을 잘 드러냅니다. 옥시 자체에 대해 나쁘게 말할 것은 없지만 옥시는 섹터보다 높은 valuation과 더불어 2%도 안 되는 보통 수준의 배당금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옥시의 배당 수익률은 석유업계 평균보다 낮은 편인데요. 석유 주식을 고려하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셰브런 같은 대안이 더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 셰브런은 약 4.5%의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며 동일한 섹터에서 더 나은 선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EC의 최근 분기 보고서를 통해 공개된 버핏의 투자 종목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버핏은 이들 기업에서 가치를 받겠지만 애플을 대량 매도하고 선택한 주식으로는 개인적으로 조금 심심하다는 느낌도 들었네요. 조금 더 미래지향적인 기업을 매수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지만 전설적인 투자자 버핏의 판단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전문가들에 따르면 버핏은 과열된 섹터를 피하면서 미국 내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실질적인 내수 기업에 투자했다고 합니다. 여전히 AI나 첨단 트렌드 섹터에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하며 시장을 관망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중요한 점은 이번 매수가 버핏의 전체 자산 중 극히 일부이며 1%에도 못 미치는 소규모 투자라는 사실입니다.
버핏이 드디어 베팅을 시작했다고 생각하기엔 이릅니다. 여전히 그는 현금 비중을 늘리며 주식시장의 과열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올해 증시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다양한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스스로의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해야 할 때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은 버핏이 왜 최애 주식인 애플을 대거 매도했는지, 그리고 대신 선택한 종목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 종목들이 보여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안정성과 내실이 없는 성장은 버핏의 선택지가 아니라는 것. 투자란 결국 화려함보다는 꾸준함에서 답을 찾는 게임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미주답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